저는 투자 대상으로 아파트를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
어,
제가 20대로 돌아간다면 지금 이야기했던 시행착오를 조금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후회되면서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 제가 지금까지 지급했던 월세가 그 토지값과 건물값을 다 들였던 거예요.
네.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진정한 수익으로 남는 건 다른 부분에 있더라를 깨닫게 된 거죠.
부동산 경매를 시작했는지부터 사업을 여러 개 하는 거 이 부분에 좀 많이 포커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네.
제가 일반적으로는 그 여성분이 아닌 남성분의 관심은 별로 이렇게 사절한 편인데, 오늘 특별히 좋은 인연이 됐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었고 얼마든지 물어보시면 대답하겠습니다.
네. 에 대한 가벼운 기본적인 소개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회사에 대해서요?
네네.
아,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모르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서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유튜브 부동산 경매꾼이라고 하는 부경꾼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주식회사 더 470이라고 하는 부동산 컨설팅 회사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직영 사업장을 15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그러면 부동산 컨설팅이라고 하면은 뭐 경매를 받고 싶은 물건을 대신 해주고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아니요. 그 업은 하고 있지 않고요.
네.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나 이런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느끼겠지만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있어요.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외로운 거예요.
어,
혼자 하니까 되게 외롭거든요. 혼자 결정해야 되고 내가 찾은 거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물어볼 사람도 마땅히 없고, 그리고 막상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경매나 아니면 일반 매매도 그렇지만 경매로 낙찰을 받으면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아, 그쵸. 네.
낙찰을 얼마 받는 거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는요.
아,
최종 수익을 내는 과정, 그 다음에 출구 전략, 마무리 전략까지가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뒤에 일을 도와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경매는 어떻게 보면 수단인 거고 그 이후에 사업화를 한다든지 혹은 매각을 어떻게 얼마 가격에 하는지 그런 총괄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시고 있는 부분이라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렇죠. 저를 포함해서 다른 이제 뭐 부동산 전문가는 당연히 있고, 그리고 뭐 채권 전문가, 변호사님, 법무사님 이렇게 팀을 꾸려가지고 같이 저희한테 상담을 한 번에 받을 수 있게 명도 전문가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게 하고 있는 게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거고요.
네. 어, 와,
저희는 그래서 컨설팅 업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투자 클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팔리셨는데 이런 거를 다른 회원님들하고 같이 상담해 가면서 풀어가는 과정을 같이 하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착각하시는 게 이론적으로 이론이 이렇다 그래서 결과가 그렇지가 않아요. 특히나 재판에 대해서는 그래요. 민사사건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 문제를 풀어갈 때 어떤 방향으로 풀어서 우리가 원하는 최종 목표까지 갈 수 있느냐, 그 방향을 설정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24살에 관공서를 상대로 소송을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네, 구청을 상대로 1억 8천만 원짜리 소송을 했었는데 상식적으로는 제가 당연히 이겨야 되는 소송이었고 질 거라는 생각은 1도 안 했는데, 그리고 재판부에서도 판단을 이렇게 했어요.
일반적이진 않네요. 네. 네. 네.
구청이 잘못했다.
네. 그러면,
제 말이 맞다. 라고 했는데 배상 책임은 없기 때문에 제 소송이 패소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24살 순진했던 꽃다운 나이 때 제가 겪은 거라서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20대 분들이라면은 그 마음을 저는 좀 느끼는 게 우리의 생각과 법은 다르다.
그게, 네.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게 어떻게 보면 계기가 돼서 경매에 좀 입문하게 된 거라고 봐도 괜찮을까요?
뭐 그런 경험들이 쌓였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린 나이 때부터 저는 장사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요.
네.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이제 가치 극대화를 위해서 경매를 접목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이제 15개 정도 사업을 운영하시고 있고, 제가 워낙 잘 아니까 마트부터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독서실, 마트, 마사지, 정말 정말 저희가 걸어다니면 보이는 업종을 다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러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업종 중에서 대표적인 거 대략적으로만 말씀을 해주시면은 업종이,
뭐, 마트 현재 2개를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 뭐, 공유 주방도 있고, 네, 일반 음식점도 하고 있고, 베이커리, 뭐, 제과도 하고 있고요.
네.
유흥주점도 하고 있고, 마사지샵도 하고 있고, <laughs> 뭐, 기타 등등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변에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업종은 거의 많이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안 하고 있는 것도 과거에 했었고, 그래서 한 30여 가지 업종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웬만한,
우선 아까 서두에 얘기했듯이 어릴 때, 너무 어릴 때부터 사업을 하다 보니까 먹고 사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돈이 될 것 같으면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맨 처음 시작하게 된 업종 자체가 유통업이다 보니까 뭐 저희 동네에 보면은 마트들 있잖아요.
네.
마트들 중에 이제 좀 큰 마트들, 식자재 할인마트 뭐 이런 식을 제가 했기 때문에 50평에서 500평 정도까지 했었어요. 다양하게 해왔기 때문에 유통을 하다 보니까 다루는 품목 자체가 굉장히 다양해요.
네.
500평짜리 매장에서는 생활용품, 가전제품도 팔고, 예, 뭐 미용도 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업종을 다양하게 접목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네.
이렇게 하면 돈 벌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라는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러다가,
고깃집을 할 때도 제가 마트를 하면서 정육을 직영으로 했기 때문에 육가공 회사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육가공 회사는 이제 소, 돼지를 거기서 잡아서 그걸 소분해서 판매하는 그런 도매로 납품하는 곳들인데, 그런 육가공 업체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내가 육가공 업체가 있는데 고깃집 구워서 팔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살짝 이런 단순한 거에서 그렇죠. 서비스 업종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비자의 입장에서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는 판단을 했고, 그런 걸로 해서 기존에 하던 업체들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영업을 해야 저희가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했죠.
네. 업종은 정말 다양하지만 적어도 기본 마인드와 철학은 뭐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던 거랑 비슷하겠지만은 이 정도 철학은 지키고 있다, 혹은 고수한다 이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뭐 거창하게 저만의 대원칙이 있고 이러진 않고요.
네.
저는 좀 제가 해온 곳들이 100% 다 성공해오진 않았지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1%도 후회하지 않아요.
오.
제가 해온 길 자체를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제가 아쉽다고 생각한 그 경험조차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저의 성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일을 만났을 때 그 일을 후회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에서 다음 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더 많이 생각을 해요. 거기에 중점을 두고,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그 전날 저녁에 다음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보면은 좀 하시다가 또 부동산 경매는 어떻게 좀 접목시킬 생각을 하셨던 건지.
우선은 환경적으로는 어머님이 이제 어릴 때, 제가 어릴 때부터 부동산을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긴 시간 운영하셨기 때문에 원래 당연히 부동산은 사고 파는 게 당연한 줄 알았던 사람이고요.
네.
좀과 다양한 사업을 하다 보니까 가게를 오픈하고 폐업하고 매각하고 하는 게 업이었던 거죠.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공인중개사분들이나 중개하시는 컨설팅 하시는 분들하고 인연을 맺을 수밖에 없고, 그분들하고 같이 사업을 해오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해오던 거에서 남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장사나 사업 자체가 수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럼요.
기업의 존재 가치는 수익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걸 따져봤을 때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진정한 수익으로 남는 건 다른 부분에 있더라를 깨닫게 된 거죠. 가장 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매장 하나를 12년 정도 운영하고 나서 봤더니 제가 지금까지 지급했던 월세가 그 토지값과 건물값을 다 들였던 거예요.
네. 네. 아, 그때 기분이 혹시 어떠셨어요?
네, 그래서 후회됐죠. 후회되면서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 여러 생각을 갖게 했죠.
왜냐하면 20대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에 포커싱을 대부분은 못 하시고, 아, 내가 한 달에 얼마 벌어야지.
네.
요 장사 뭐 5천 들어가지고 한 달에 500 가져가면 괜찮지. 요 정도까지밖에 생각을 못 하시고 그 부분을 엄청 스킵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네.
입장에서 지금 20대 창업을 하려는 친구들한테 만약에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떨 것 같으신지.
아, 제가 조언을 한다 그러면 좀 건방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우선은 뭐 저의 지난 날을 돌이켜 생각한다 그러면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 괜찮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제가 20대로 돌아간다면 지금 이야기했던 시행착오를 조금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네.
예를 들어서 내 수익 구조가 장사에 국한돼서 장사의 이익 구조가 내 수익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전체적으로 수익을 크게 만드는 그런 법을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 그러면은 제가 그 부분을 듣고 생각난 건데, 이마트가 지금까지 영업을 해서 벌었던 영업이익보다 지금까지 부동산을 가지고 있던 그 시세 상승분이 몇 배 이상 크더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결국에는 아까 그 부분을 개인으로 적용시켜 보면은 대표님이 뭐 마트로 한 달에 뭐 몇 천씩 벌었던 것보다 결국에는 월세로 까먹고 부동산 비용으로 까먹던 거를 어떻게 보면 비슷한 이제 좀 관점에서 이해를 해도 괜찮을까요?
뭐 비슷한 구조지만 저는 조금 자부심을 느끼는 거는 이마트보단 제가 더 수익 구조가 좋습니다.
아, 그쵸.
<laughs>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마트는 부동산 취득에 있어서 저평가된 부동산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입지, 상권이 좋은 곳에 들어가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들어가는 시점에 그만한 가치를 주고 들어가고 그 시세가 가치가 상승해야지만, 다시 얘기해서 외부 요인이나 본인들이 영업을 잘해서 그 시세가 상승해야지만 그 부가가치를 얻는 건데, 저는 조금 다르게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저평가된 부동산을 맨 처음에 공략을 해요. 제가 다양한 업종을 하고 있는 이유는 그 업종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부동산이 거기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네.
다시 조금 더 추가하면 저평가된 부동산이 거기 있기 때문에
저평가라는 거는 그러면 뭐 건물에 하자가 있거나 뭐 권리상의 문제가 있거나 요거 조금 좀 쉽게 이야기하면은 예를 들면 어떤, 네.
그것도 맞는 말씀이지만 남들이 가치를 못 찾는 부동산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예를 들면 혹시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혹시?
공실난 상가들, 장기간 공실인 상가를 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장기간 공실이라는 거는 이곳에 와서 뭘 하기 힘들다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수많은 임차인들이 여기를 보고 갔을 텐데 여기다 뭘 하지 주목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제가 저의 눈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개인의 역량으로 그런 물건을 찾아낸다면, 그리고 제가 그렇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즉 다시 얘기해서 남들이 쳐다보기에, 제3자가 쳐다보기에 부동산이 이 정도 가치가 된다라고 인정할 명분만 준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 부동산은 상승이 된다.
음,
그 수익은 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까 이마트하고 차이를 좀 얘기하면, 이마트는 주변의 가치가 올라야 되는 거지만 제가 지금 얘기한 건 제 역량으로 가치를 높이는 거기 때문에 실패 확률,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을 일이 더 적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프랜차이즈를 하는 것들도 있고 안 하고 있는 것, 직접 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우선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명분을 만들어준다 그랬잖아요.
네. 네.
제가 노력을 적게 들이더라도 남들이 쳐다보기에는 이 정도 가치가 있는 상가구나라고 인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업종에 맞춰서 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아직 경험이 정말 부족하지만 장사에 있어서 저는 다양한 항목들이 있을 텐데 저는 그 중에서 마케팅이 뭐 직접 해보니까 5할 이상 정도로 마케팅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장 대표님만의 그 업종이 정말 다양할 텐데 각자 맞는 마케팅 혹시 어떻게 접목시키고 활용하고 계신지도 사실 궁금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신 말씀이신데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그러면 마케팅이 안 된다면 그 부동산 가치가 안 생긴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제가 서두에 얘기했듯이 개인의 역량에 맞는 내가 할 수 있는 수익 구조를 찾는 게 고차원 경매, 즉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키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케팅이 그거의 하나의 일환이라 그러면 마케팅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부동산의 본질적 가치에 대해서는.
그 부분도 동의를 하는데 어찌됐든 근데 사업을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 부동산에서.
네.
사업에서 수익이 일어나고 수익이 있어야지 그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업의 수익을 위해서 마케팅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은 그러면은 뭐 다른 어떤 식으로 혹시 마케팅을 진행하시는?
네네. 마케팅이야 뭐 당연히 저희 자체에서 마케팅부가 팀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자체적인 마케팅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외주를 줘서도 마케팅을 하는데요.
네.
업종에 맞게 맞는 마케팅이 분명히 있죠. 그리고 하지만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 마케팅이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일반적인 마케팅이더라도 그 부동산 가치가 상승될 만한 업종이 접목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그런.
아, 아,
뭐 전체적으로는 뭐 매장까지 따지면 한 70명 정도 되고요. 네, 매출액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뭐, 예, 많이 <laughs> 됩니다. 자체가 저평가된 부동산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업종을 접목시켰는데 빚마저도 <laughs> 저평가에 본전만 되더라도 영업이익이 안 나더라도 부동산의 가치는 상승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라는 게 특별히는 필요가 없고요.
어, 어. 에서 무지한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러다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거나 혹은 뭐 아파트처럼 역전세가 일어나거나 이런 거에 대한 좀 의문이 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부동산 가치, 부동산 전체가 이제 하락을 한다는 가정하에서는 그래서 저는 아파트나 빌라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음,
제가 지금 경매로 진행하고 관리하고 낙찰받고 하는 게 이제 255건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아파트 투자는 제가 직접 투자한 건 2건이에요. 물론 이제 회원님들이나 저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분들 거는 수없이 도와드렸지만 저는 투자 대상으로 아파트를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
오, 네. 어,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외부 환경에 제가 끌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아파트가 투자선 전체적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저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어,
시세를 조정할 능력이 없으니까.
뭐야, 네.
제가 하고 있는 저평가된 부동산을 제가 만든 업종을 통해서 풀어가거나 아니면 문제가 있던 걸 해결해 나가는 방식을 쓴다 그러면은 저희 출구 전략은 그런 부동산 주변의 상황과 상관이 없는 거죠. 저만의 가치를 만들어서 저만의 역량으로 빠져나올 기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저희 돈 게 없어요.
음, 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미리 권리 분석 전에, 그러니까 입찰 전에 분석이 끝나야 돼요.
맞습니다.
이루어지는 일에 대해서 향후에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이때는 내가 이렇게 출구 전략을 잡고 저렇게 하면 저런 출구 전략을 잡고가 미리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의 계획대로 된다고 보면 되고요.
네. 음,
방향만 그리고 상대방의 대응에 따라서 그때 나가는 길이 달라질 뿐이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목표점이 같기 때문에 돌아서 가든 직진으로 가든 옆으로 가든 저는 크게 상관이 없이 수익에는 다가간다는 거죠.
애초에 폐차를 하면 폐차를 했지, 낙찰을 하면 그 애초에 플랜대로 척척척 진행이 된다고 이해를 하면은 괜찮을까요?
정확히 보신 거예요.
네.
만약에 내가 여기 그냥 일반 내가 직장인이고 다른 출구 전략이 없어서 나는 이걸 무조건 임차를 놓는 게 목적이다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임차가 내가 3개월, 4개월엔 안 나갈 수 있더라도 2년을 놓고 본다면 아니면 시세보다 30% 싸게 한다면 안 나갈 일은 확률이 적겠죠.
음, 네.
그걸 출구 전략으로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년치 월세와 관리비만큼을 내 투자비에 넣어버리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 돈을 내 돈이 아니다 생각하고 처음부터 투자 통장에 넣어놓고 이자하고 관리비를 그 돈에서 쓰고 2년 안에만 이게 목표대로 된다 그러면 2년 안에 빠르게 한 기간만큼은 추가 수익이 되는 거죠.
매도하면은 추가 수익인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애초에 계획을 했던 거고, 네, 그것까지 사실 계획을 하시는 거고, 전 알고 있었는데 그냥 <laughs> 모르실까봐.
그렇죠. 네. <laughs> 그런 구조가 맞는 물건만 투자하면 실패를 안 한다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러면은 그 방법대로 아파트랑 상가 동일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파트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대외 변수에 따라서 가격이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를 투자하지 않으시는 거고, 상가나 뭐 다른 물건 위주로 한다고 이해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영상 찍고 있는 2021년 기준에서는 최근에 뭐 2년 정도 아파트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다들 불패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상승폭 자체도 최근 2년은 비정상적이었지만 일반적인 아파트 상승이 제가 하고 있는 경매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부러워하거나 뭐 내가 왜 그때 안 했을까라는 후회는 하지 않아요.
진짜 생각했던 게 매수 후에 인테리어 비용이 사실 적지 않은 금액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럼 대표님 회사에서 그 인테리어 팀을 자체적으로 꾸려서 진행을 하기도 하시나요? 아니면 다 하시나요?
근데 우선 인테리어와 설계를 담당하는 직원은 있는데 외주업체 중에서 저희하고 거의 뭐 직영업체식으로 오래된 협력업체가 있기 때문에요.
아,
그쪽을 통해서 공사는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프랜차이즈 업체하고 계약을 할 때도 저는 이제 1등 프랜차이즈보다는 2등이나 3등 이렇게 선호를 해요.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왜냐하면 조금 더 공격적일 수가 있어요.
음,
1등을 따라잡기 위한 공격적인 마케팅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회사만의 특징을 좀 녹이는 여유가 좀 가능하기 때문에
아,
협상을 하면은 조금 저희의 의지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 가격적인 면도 어느 정도는 사실 대충도 가능하고.
네, 뭐 공사도 직영공사도 가능한 부분이 많죠.
상가 분양에 대해서 좀 이제 약간 굳이 왜 약간 이렇게 이런 의문이 들었었는데 상가 분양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근데 그 방법이 있다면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라든지 아니면 월세에 대한 그런 유혹 때문에 상가를 많이 분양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그러죠.